야, 근데 오늘도 아까 제가 낮방송 했잖아요, 형님들. 낮방송 하고 나서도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카톡을 좀 많이 받았는데, 낮방송 할 때도 신화를 한 5트 정도 도전을 했는데 한 번도 못 띄웠잖아. 근데 오늘 신화 띄운 분들 카톡 엄청 많이 오더라, 형님들. 거의 뭐 역대급으로 이 정도로 막 신화를 뽑았다라는 카톡을 받아봤던 적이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분들께서 오늘 뭐 신화를 뽑았다, 신화를 뭐 한 개도 아니고 막 두 개를 뽑았다 하시는 분들이 오늘 제법 계시더만. 저도 뭐 이따가 뭐 이것저것 좀 도전 좀 하겠지만 솔직히 기대가 안 된다는 거는 조금 구라고 그냥 천운이 좀 따라가지고 <laughs> 예, 하나라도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컬렉션이 나온다고 하면은 요거 이제 암질 있죠? 예, 암질 정도 하나만 딱 나와주면은 딱 좋을 것 같아. 이러면은 이제 암흑룡 시리즈가 다 완성이 돼가지고 뭐 스적 3%, 뭐 스네 5% 이런 거 올라가기 때문에 뭐 암질 정도는 만약에 진짜 만약에 신화를 실패를 한다고 하면은 저 정도는 한번 나와도 괜찮겠지 하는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이 신화 변신이 중복이 두 장이 될지. 아, 진짜 마지막에만 웃었으면 좋겠다. 이거 이제 개돼지팩은 아무런 의미 없잖아, 형님들. 여기에다가 힘 빼지 말자. 그냥 노영웅 나와라, 노영웅. 기운 받아가지고 하나 뽑자 오늘 진짜 형님들. 나도 유일 가야지. 너무 뒤처졌어 지금. 오, 그렇지. 아, 세바스찬 대머리 좋았어. 아구찜 티셔츠는요 겨울에는 입는데, 그러니까 외투를 입는 날씨에는 입어요. 근데 단독으로는 못 입어. 단독으로 입고 아구찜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그렇잖아요. <laughs> 뭐 구찌도 아니고 아구찜인데. 여기까지는 아직은 긴장되진 않는데 일단은 영웅 4트네요. 일단 4트니까 2개씩. 오케이. 잠깐만, 이러면은 영웅도전 딱 한 번 된다. 지금부터가 어떻게 보면 이제 메인 게임이잖아. 자, 여기서 일단은 전설 변신 합성을 가기 전에 인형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인형이 뭐 리세마라 좀 하니까 좀 모아졌더라고 이게. 자, 만약에 요것도 성공하면은 지금 전설 중복 보이시냐? 안타라스 도전 가능합니다. 3, 2, 1. 아우 씨. 야, 이거 알비노 데몬 나왔으면은 안타라스 가는 건데. 아, 일단 너무 아쉽네요. 자, 오히려 좋아. 전설만 뜨면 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만약에 뜨면은 최대 3트까지도 가능해요. 3트까지도. 맞죠? 근데 이제 전설 도전은 진짜 많이 하잖아요, 형님들. 전설 변신, 전설 인형 도전은 그렇게 많이 막 떨리진 않는다. 이따가 신화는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전설 변신까지는 뭐 긴장하거나 심장이 쿵쾅쿵쾅하거나 이런 걸 하나도 없습니다. 눌러볼게요. 안 쫄아, 안 쫄아.
야, 뭐야? 엄마, 야, 이게 안 뜨네. 와, 씨. 야, 이거 뜨는 거 아니었냐? 아니, 어떻게 이게 안 뜨냐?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씨. 자, 좋습니다. 뭐 TJ 쿠폰만 뜨면은, 예, 게임 끝나는 거잖아. 요게 가장 중요해요. 네, 요것만 뜨면은 오늘 게임 끝납니다. 잠깐만, 전설픽을 좀 맘에 드는 녀석들로 하자. 맨날 그냥 대충 뭐 드슬부터 다크슬레이어까지 누르니까 안 주는 것 같아. 맘에 드는 녀석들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변신들 위주로. 폴카, 젠, 스모커, 나슬, 아툰, 이렇게 가자. 자, 부금 없이 그냥 진지하게 갈게요, 형님들. 네, 맨날 뭐 부금 키고 설레발하니까 진짜 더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 자, 어제 실렘 풀문양 정말 말도 안 되게 기적적으로 성공을 했지 않습니까? 자, 어제의 기운이 오늘까지 이어지길 바래보겠습니다. 갑니다. 이거 하고 오늘 이따가 한 번 더 도전하는데 오늘 안 나오면 진짜 좀 많이 힘들어요, 형님들. 오늘은 진짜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3, 2, 1, 가자! <laughs> 야! 아, 근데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형님들. 한 발 더 남았잖아? 아, 나 TJ에서 뜨는 게 가장 베스트였는데 이거 안 뜨면은, 아, 나 진짜 너무 힘든데, 형님들. 한 번만 주세요. 진짜 개같이 하겠습니다, NC분들. 아, 내가 진짜 이거 신화도전을 몇 번을 하는데 이거. 나 갑니다. 두 번째 합성 도전. 자, 마지막 신화 출하이죠? 신이시여, 하느님 아버지, 이번에는 노란 몽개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카라 형 꿈이 이루어져서 정말 좋겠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이거. 아니, 오늘 진짜 솔직히 하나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너무하네. 아, 너라도 떠라. 씨. 아, 아, 야, 신화가 나왔어야지. <laughs> 이거를 좋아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예, 요거 중복이에요, 중복. 아, 일단은 예, 뭐 신화 변신 뭐 실패했으니까 요거 중복 받고 형님들. 예, 저기 뭐 다음 주에 만약에 그 전설 성물 한 번 더 도전해가지고 성공하면은 뭐 이제 신화 성물 도전 가능하니까, 예, 요거는 이제 신화 성물을 어떻게든 뭐 try를 가야 되겠네요. 아, 정말 확정 못 누르겠다 이거. 아, 변신 도전 이거 언제 하냐 형님들 진짜. 언제 뽑냐고. <laughs> 아까같이 똑같이 됐네. 그냥 전설 변신 두 장만 날라갔네 이거. 아니 아까 여기서 영웅 성물 도전하고 그 다음에 이거 성공할 그거 짬밥이었으면은 아니 그냥 신화 변신을 주지. 어차피 확률은 똑같은데. 나 진짜 안 될 놈인가봐. 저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네, 꿀잠 주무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은요, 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휴, 진짜 못해먹겠네 이거 씨. 야, 이러면은 다음 TJ 기다리려면 또 3개월 기다려야 되네.